자, 좌표가 마이너스 1인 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 그랬을 때 점 P가 움직이는 방향을 바뀌는 시각에서의 점 P의 위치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점 P가 움직이는 방향을 바꾸는 시간이라는 것은 결국은 속도가 0이 되는 시각, 그러니까 t가 2일 때를 얘기하는 거고요. T가 2일 때의 점 P의 위치를 구하라고 하니 0부터 2까지 속도 10-5t를 정적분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10t 마이너스 2분의 5t 제곱, 범위는 0부터 2까지입니다. 2 넣어주시면은 20 마이너스 10이고요. 0은 넣어도 0이니까 계산해 주시면 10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치를 10이라고 적어서 틀리신 분들이 참 많겠죠. 자, 분명히 문제에서는 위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정적분을 해서는 위치가 구해지가 않아요. 정적분해서 위치 구하는 거 아니라는 거지. 정적분을 해서 구해지는 다음 값은 위치가 아니라 위치의 변화량이다라는 거죠. 그냥 위치의 변화량을 구한 거야, 니들은. 근데 그거를 이제 위치라고 적어 놓으니 당연히 틀린다라는 거죠. 그럼 위치는 어떻게 구하냐? 위치는 처음 위치에다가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서 위치를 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처음 위치가 얼마냐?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위치의 변화량이 10이다. 따라서 위치는 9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많은 문제에서 출발점이 0인 문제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위치가 0인 문제들이 많아. 그러다 보니까 위치 변화량이랑 위치랑 같은 경우들이 많죠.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위치 변화량과 위치가 같은 개념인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처음 위치가 0이 아니게 주어졌을 경우에는 위치를 구하기 위해서 반드시 위치 변화량, 그러니까 정적분한 계산 결과에다가 처음 위치를 더해서 위치를 구해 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